끝이 없는 거구나 이거. 죽을 수도 있어. 체력 바로 먹어주고. 저 체력 관리 잘해야 돼요. 체력 관리. 그렇죠. 영한요. 바로 속도도 이제 반가워. 잘 피해야 돼. 근데 용 때문에 안 보여서 못 피하겠어. 그렇죠. <laughs> 자, 이제 누가 악당이지? 싸움은 용이 하고 나는 피 관리만 하면 되거든요. 오, 어느새 후반부를 향해 달려가고 있다. 가자! 가자! 그렇지! 집중, 집중, 집중. 절대 방심하지 마. 절대 방심하지 마. 미쳤다, 미쳤다, 미쳤다. 안 보여. 용들아 비켜봐. 안 보여. 침착해, 침착해. 골렘 가만! 골렘 가만! 아, 너무 쉬운데? 공격 패턴이 너무 단순해. 진짜 아까랑 똑같아. 너무 이지 이지. 아, 다행이다. <laughs> 미쳤다. 가자! 가자! 내가 안 보여, 근데. 오, 미쳤다. 칼을 피할 수가 없네, 이거. 내가 안 보여가지고. 체력 피해갔어. 아, 방어력을 높여야겠어요, 일단. 체력이랑 방어력. 오, 집중해야 돼, 집중. 내가 뭐 먹을라 했지? 아, 방어력, 방어력. 방어력 어딨어? 방어력 이제 안 나오나? 별 4개 꽉 채워가지고. 체력을 먹을까? 체력을 먹읍시다, 일단. 전략을 함부로 바꾸지 말고. 피해! 피해! 피하고, 피해. 저것만 잘 피해, 그냥. 외길 인생이다. 지금 저 잠봇들도 체력이 20K 이러거든요? 2만? 내가 안 보여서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?
와, 멋지다. 오, 쟤 왜 이렇게 공격 속도 엄청 빨라? 강아지들 살아있나? 강아지들 밑에 많네. 아! 정신 차려, 정신 차려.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 아, 씨. 안 보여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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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집중, 집중. 집중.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 그렇지. 애완동물 개수로 가야죠. <laughs> 아, 난리 났죠. 재앙이지, 재앙이야. 뭐가 됐든 체력 바닥나면은 바로 게임이 끝나는 거라 가지고. 오, 나한테도 화살 엄청 많이 나갔다. 저 화살 나가는 방향으로 내가 어딘지 알 수 있겠다. 유추를 할 수가 있어요. 아, 한 대 맞아서 10K 달았네요. 칼 한 자루 맞아가지고 10K가 달아. 와, 진짜 조심해야겠다. 애완견 바로 키워야겠다. 애완견 몇 마리인지 보이지도 않아, 지금. 용 때문에 정신이 하나도 없네. 하지만 든든해! 네? 자칫 잘못하면 이거 한 방에 날아갈 수 있어요. 아, 또 망이다. 나 안 보여. 나 안 보여. 나 안 보여. 괜찮아. 얘네는 어차피 패턴이 너무 단순하니까 실수만 안 하면 돼. 봐봐. 얘도 패턴 엄청 단순하죠. 이때 오른쪽 피해주고, 피하고, 피하고, 변수가 없어. 피하고, 피하고. 그렇지. 오히려 저 최종 보스가 더 쉽다. 애완동물 개수. 그렇지. 최고 1호. <laughs> 가자! 동물농장. 적들은 아주 당황스럽겠지? 예전에 왔던 그 콧물 찔찔이가 아니라고. 나는 체력 없어. <laughs> 아예 날 건들 수도 없게끔 만들어버리는 거야. 아까는 막 체력 나오면 찡찡대더니만 이젠 체력 없어서 못 살죠. 체력 매니아야. 날 먹여 살려준 우리 애완용. 이건 아직 피 많네. 좀 과감하게 해야겠다. 아, 강아지 소리 어디서 나는 거야 도대체? 강아지들 어딨어? 몇 마리인지 한번 보고 싶다. 뭐 날라오는 게 잘 안 보여 이제.
지금 내 피가 간간히 달고 있네. 737K. 아, 이제 애들이 잘 안 죽어. 피 안 먹어졌으면은 벌써 게임 끝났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지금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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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 아, 진짜 안 보여. 큰일 났다. 나중 되면 game over 이것 때문에 game over 되겠는데? 안 보여가지고? 지금 봐봐, 한 대 맞았어. 왔다, 왔다. 벌레 맞다. 오른쪽 피해. 눈은 잘 보인다. 어어어어어. 이쪽으로 피하고. 아, 이건 너무 쉬워. 다행이야. 어어어어. 어어, 뭐야. 어? 빨라졌네? 왜 안 죽어? 강아지들 물어뜯어줘! 그렇지! 와. 게임이 쉬워질 듯 하면서 안 쉬워지냐? 애완동물. 가자! <laughs> 무슨 소리야? 이상한 소리 났어. 아.
뭔 개소리야!
내가 딜을 넣고 있긴 한 거 맞아? 아니야, 체력만 먹어야겠다 이거. 나 딜 못 넣을 것 같아. 어허허허, 400! 오! 무조건 체력이다 이건. 체력 400대까지 떨어졌어요. 400K까지. 체력만 먹자 이제. 체력 아니고는 답이 없다. 무조건 체력이다. 와. 또 반피 달았어. 중간 보스만 만났다 하면은 그냥 바로 반피 달아버리네. 아, 이제 쟤네도 안 죽는다. 어! 안 돼! 아! 안 돼! 아, 안 돼! 뽕 뺐습니다. 즐거운 게임이었습니다. 안녕. 우리 용이랑 강아지. 빠이빠이.